성경으로 묻고 성경으로 답하는 성경 중심 온가족 말씀 묵상. 먼저 비움의 시간을 갖습니다. 회개하며 죄를 비우고 마음의 근심과 복잡한 생각, 모든 염려, 무거운 짐을 하나님 앞에 아뢰십시오. 그리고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채움의 시간입니다. 말씀을 관찰합니다. 출애굽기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8장 성경 본문 내용. 제목 개구리 2 파리 재앙. A. 둘째 재앙 개구리. B. 셋째 재앙 티끌이 이가 됨. C. 넷째 재앙 파리가 가득. D. 바로가 희생제사 허락 후 다시 강팍해짐. 이제 성경으로 묻고 답하며 말씀의 내용을 더 깊이 새겨봅시다. 1번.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라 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1절 말씀으로 답해봅시다. 2번. 하나님 말씀을 거절하면 개구리들이 어떻게 한다고 했나요? 2절에서 4절 말씀으로 답해봅시다.
3번. 개구리가 사라지자 바로 왕은 어떻게 했나요? 8절에서 15절 말씀으로 답해봅시다. 4번. 하나님께서 이집트 전역의 흙이 무엇이 되게 하셨나요? 16절에서 18절 말씀으로 답해봅시다. 5번. 하나님께서 어느 땅을 구별하여 파리 재앙을 일으키셨나요? 21절에서 23절 말씀으로 답해봅시다. 6번. 모세는 희생 제사를 위해 며칠 여정으로 광야에 들어가겠다고 했나요? 27절 말씀으로 답해봅시다. 7번. 파리떼가 사라지자 바로왕의 마음이 어떻게 되었나요? 29절에서 32절 말씀으로 답해봅시다. 적용의 시간입니다. 말씀의 적용을 돕기 위해 깨어있는 영혼의 만남을 읽어드립니다. 깨어있는 영혼의 만남, 바로의 마음 강팍 2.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희생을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는 가지 말라 했던 바로왕. 그러나 모세가 기도한 후 파리 재앙이 사라지자 마음이 다시 강팍해졌습니다. 우리도 어려울 때만 하나님 말씀을 듣는 척하고 다시 살만하면 하나님께 강팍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지 뒤돌아보기를 바랍니다. 나눔의 시간입니다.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신 것들을 붙들고 하나님께 사랑의 기도를 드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말씀 묵상을 통하여 깨닫게 해주신 것들을 오늘 내 삶에서 실천하기로 결단합시다. 내 눈을 열어 주의 말씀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소서. 시편 119편 18절 말씀. 아멘. 우리의 눈이 열어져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성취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을 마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으로 말씀 암송송을 통해 말씀을 온몸으로 새겨봅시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야! 자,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야! 야! 야!
출애굽기 20장 3절.
그거 어지러워.
아멘. 함께 아멘.
아, 어지러워.